하안검 수술을 한번 한 경우에 다시 하안검을 하게 되면 눈밑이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다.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이전보다 오히려 뒤집어지는 느낌이 적어질 수도 있어요. 재수술을 했는데도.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하안검 재수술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즘 들어 부쩍 제가 느끼는 건데 하안검 재수술 문의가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하안검이란 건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눈 밑에 있는 수술 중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피부를 절개를 해서 피부, 그리고 그 밑에 근육, 그리고 저 속에 있는 눈 밑 지방까지 다 같이 이제 교정해주는 그런 수술을 말하는 거죠. 근데 이 수술을 한번 받으셨던 분인데 한 10년, 20년 지나서 또 눈밑이 노화가 진행이 된다거나 아니면 교정이 좀 덜 된 것 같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하안검 재수술을 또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특히 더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하게 된 이유는 처음 상담 오시는 분들이 이미 알고 계세요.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하안검 수술은 평생 한 번밖에 못 한다는데 이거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그래도 방법이 있을까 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하안검 재수술은 평생 한 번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하안검 재수술이 어렵긴 하지만, 조심스럽고 어려운 수술이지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수술이에요. 그럼 어떤 상태의 분들이 하안검 재수술을 원하시냐면, 하안검을 하려는 그런 이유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겠죠. 눈밑이 불룩해지고, 그리고 눈밑 고랑이 이렇게 깊게 꺼지고, 그 다음에 피부가 남고 남아서 처지고 주름도 많이 생기고, 그런 어떤 노화의 그런 진행이 되는 거에 따른 어떤 변화, 이런 것 때문에 하안검 수술을 하시게 되는데, 이런 일이 나타나는 거죠. 이런 일이 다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안검 수술을 하셨던 분들에 있어서 겉에 있는 피부나 이런 근육이 탄력이 좋은데 눈밑만 불룩하고 아래쪽 고랑만 꺼져 있는 분들은, 그런 경우는 이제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어떤 처짐이 나타나고, 그리고 하안검을 하셨던 분들에 있어서 특징이, 예전에 하셨던 분들은 하안검을 굉장히 간단하게 수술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만 잘라내고 속에 지방만 제거하고 이렇게 해서만 하안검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어떤 근육을 그런 당겨주거나 근육을 고정하거나 이런 부분이 없어서 그런지 애교살이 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 하안검 재수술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아, 나 애교살이 사라졌다. 근데 애교살을 좀 살리고 싶다. 살릴 수 있는 <laughs> 방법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다. 그래서 이 애교살을 살리고 싶으면 눈밑지방 재배치로 재수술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거는 반드시 하안검 재수술을 통해서 이제 애교살을 살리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이유들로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데, 또 한 가지 이 하안검 재수술을 할 때 망설이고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하안검 수술을 한번 한 경우에 다시 하안검을 하게 되면 눈밑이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이미 많이 알고 계시고 가능성이 높긴 해요. 처음 하안검을 할 때보다는 눈밑이 뒤집어진다는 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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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지는 거죠. 눈밑이 들리고 이렇게 흰자가 더 보이고, 이것은 그 수술을 한번 했던 부분에 다시 열고 들어가면 수술을 하게 되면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조금 더 유착, 구축 이런 어떤 엉기는 일이 조금 더 잘 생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외반의 가능성이 좀 더 높기는 하다고 말씀은 드릴 수는 있지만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수술을 잘해서 이 안쪽에 있는 그런 흉살 이런 부분들을 오히려 박리를 하면서 깨끗하게 잘 풀어주고, 그 다음에 하안검 수술을 통해서 눈밑을 좀 지탱해 줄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뭐 수프리프트라든지 아니면 외안각 고정이라든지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오히려 눈밑을 단단하게 지탱해 주면 이전보다 오히려 뒤집어지는 느낌이 적어질 수도 있어요. 재수술을 했는데도 실제로. 그리고 하고 나서 그 어떤 이제 상처가 아무는 과정 중에 수술하고 보통 한 2, 3주 지나면서부터 이 유착이 시작돼서 한 3개월까지 좀 유착기라고 하는데, 이 과정에 조금 당겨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거의 그런 당겨지는 느낌도 없고 그냥 잘 회복되는 분들도 많아요. 하안검 재수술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은 수술을 할 때 얼마나 안쪽에 있는 흉 조직이나 이런 거를 잘 풀어줘서 깨끗하게 하는지가 좀 저는 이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수술을 할 때 어떤 피부만을 많이 잘라서 결과를 내는 게 아니고 그 눈 밑에 있는 근육, 지방의 어떤 구조들, 이런 부분들을 잘 배열을 해서 눈 밑에 모양을 좋게 해주면 걱정 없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나는 하안검을 한번 했기 때문에 나에게는 이제 희망이 없어. 이렇게 나 이제 방법이 없어. 이렇게 해가지고 혼자 그냥 포기하고 계시는 이런 분들한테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눈 안구가 약간 돌출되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외반의 가능성이 좀 높겠죠. 더 눈이 더 나오니까 아래쪽도 더 밀려 나오면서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죠. 그래서 환자 상태마다 그 어떤 그 모양마다 좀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물론 더 정확하게 상담을 받고, 특히 재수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잘 수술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한번 받아봤기 때문에 어떤 건지 잘 아시기 때문에 신중하게 자기 상태를 잘 얘기를 듣고 어느 부분이 어떻게 교정될 수 있고 얼마만큼 좋아질 수 있고, 그리고 재수술이라 그래서 막 정말 모든 게 다 좋아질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뭐 모든 게 막 정말 쫙 이렇게 밑을 이렇게 눈밑을 다리미로 편 것처럼 깨끗하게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죠. 상태에 따라서 막 흉터가, 심지어 흉터가 이 속눈썹 바로 밑을 따라서 딱 이렇게 붙어서 있어야 되는데 이 밑에 막 몇 미리 밑에 있는 사람도 봤어요. 그 밑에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걸 어떻게 없애요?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상담을 정확하게 받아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하안검 재수술도 크게 무리 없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지금까지 하안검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하안검을 한번 받으셨던 분이라도 지금 교정이 필요한 상황이시라면 하안검 재수술이 충분히 가능하니까 한번 정확하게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